어? 잠시만 일로 와보세요. 여기는 신라대학교 내에 있는 이십사 시 무인 출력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쇄가 필요하실 때 이곳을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와!
여기는 미술관에 있는 문예서점입니다.
네, 여기서 전공 서적이라든가 교양 서적을 구매할 수 있거든요. 신라대에 오시는 학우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이곳은 신라대학교 종합강의동 안에 위치한 이디야입니다. 이곳이 기숙사랑 되게 가까워서 신라대학교 학생들이 여기서 공부를 하거나 쉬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요. 시간이 되시면 이곳을 많이 여러분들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종합강의동에 있는 증명서 발급기 쪽에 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거 뽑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같이 보실까요?
여기 있는 건 사랑관에 있는 증명서 발급기입니다.
여기 있는 증명서 발급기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
신라대학교 안에 있는 부산은행입니다. 여기서 입금하거나 출금하거나 여러 가지 은행 업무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은행 업무를 볼 일이 있을 땐 멀리 가지 마시고 여기 신라대학교 안에 있는 부산은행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우리 학교에 있는 부산은행 에이티엠기고요. 음. 여러분, 저는 이제 현금이 있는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자, 이렇게 저희 신라대학교 탐방이 끝났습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가 끝나고 하루빨리 웃는 얼굴을 보이면서 대면을 하게 되는 날을 기대할게요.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